이월 팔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말을 합니다. 일 절을 후반에 보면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그러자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지요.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그래서 주 기도, 주 기도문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지요. 네. 보니까 먼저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을 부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 사탄의 세력이 종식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인류의 마음과 생활에, 즉 가정, 교회, 학교, 일터 곳곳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을 담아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절 읽어보죠. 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어서 기도자의 개인적인 간구를 하나님께 드려라. 삼 절 사 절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읽어보죠. 삼 절 사 절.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그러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라. 그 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요. 즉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즉 가정, 교회, 일터, 학교 곳곳에서 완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라. 동시에 사탄의 세력을 종식시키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거죠. 그 후에 기도자의 개인적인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니까 이 우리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을 보면서 나의 기도가 어떠한지, 나의 기도가 바른지 늘 이 기도의 표준인 이 주 기도문을 보면서 나의 기도를 살피고 또 살펴야 되는 것이죠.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기도의 내용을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이어서 오 절 이하에는 기도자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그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밤중에 찾아와서 떡을 구워달라 문을 두드리는 친구가 있었다는 거죠. 예. 아주 강청하는 친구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죠. 결국 밤중에 왔고 이미 다 그냥 그 잠을 자고 있고 애들도 재워놓고 이거 뭐 일어나서 움직이고 그러기 너무나도 불편한 그러한 시간이지만은 그 간절한 기도 때문에, 그 강청 기도 때문에 일어나서 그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죠. 밤중에 문을 두드리며 떡을 빌려달라. 나의 친구가 왔는데 대접할 거리가 없으니 나에게 떡 세 덩이만 좀 빌려달라. 이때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다. 왜? 왜? 여러 가지 사정상 거절할 수도 있지만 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토록 강청하니까. 그토록 간절하게 매달리니까 요구대로 들어줄 수밖에 없다. 팔 절 읽어보죠. 팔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시죠. 그러니 너희들도 강청 기도를 해라. 그러니 너희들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려 간구하여야 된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고 찾아낼 것이고 열릴 것이다. 강청하는 기도, 강청자의 그러한 그 강청 기도자의 그러한 모습, 우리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십 절 읽어봅니다. 십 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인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마태복음에 보면 좋은 것을 주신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에 보면 성령을 주신다. 성령을 주신 것이 좋은 것을 주신 거죠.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구원을 받아요. 내가, 내가 구원을 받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도록, 그 믿음을 갖도록 아, 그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게 임하면은 내가 구원을 받아요. 능력을 받아요. 변화된 삶을 살아요. 그러니 성령 받는 것, 성령 충만을 받는 것, 이건 정말 귀한 일이고 좋은 일이에요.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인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신다. 자, 우리 십삼 절 읽어보죠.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의 내용이 어떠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도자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나의 기도를 기다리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은 제자가 질문하니까 즉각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얘들아, 기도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기도자의 자세는 이러해야 된다. 아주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 좀 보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셔서 그래요. 히스기야 왕, 이 유대 땅의 히스기야 왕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방의 침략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되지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셨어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 곧 죽을 것이다. 그때 하나님 앞에 매달려 부르짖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 하나님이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한 과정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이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너의 기도를 내가 기다렸어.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지 않아요? 예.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셨구나. 그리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응답해 주셨구나. 깨닫게 됩니다. 나의 기도를 기다리신다. 우리 예수님께서 배 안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광풍을 만났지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자신들의 경험, 자신들의 능력, 자신들의 재능 총동원해서 물 퍼내고 노젓고 막 그냥 소리 질러가면서 으쌰으쌰 해. 그러나 그들의 힘으로 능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중에 그들 눈에 들어온 모습이 뭐예요? 예수님, 배 안쪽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눈에 들어왔어요. 깨우면서 말하죠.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명하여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요. 우리 주님은 그 시간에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 주님을 깨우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신다. 오늘 꼭 이 말씀을 기억하자고요. 나의 기도를 기다리신다. 그러니 우리는 늘 기도해야 돼요. 늘 하나님과 대화하는, 늘 기도하는, 늘 아뢰고 늘 하나님 앞에 참으로 모든 것을 아뢰는, 간구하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어야 됩니다. 나의 기도를 기다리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자고요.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강청 기도자가 되라.
우리 주님이 친히 가르쳐 주십니다. 얘들아, 강청 기도자가 되라. 얘들아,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어야 된다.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받을 것이고 찾아낼 것이고 열릴 것이다. 이렇게 힘줘서 말씀해 주셨죠. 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강청 기도를 좋아하실까요? 그것은 단순합니다. 우리가 강청 기도를 할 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아, 이 믿음, 이 단순한 이 믿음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응답 주실 때까지. 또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 이 단순한 이 믿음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매달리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응답 주실 때까지. 이 강청 기도자의 이런 모습, 우리 하나님이 좋아하실 수밖에 없어요. 이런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응답 주실 때까지 부르짖는 그 강청 기도자, 하나님이 좋아하셔요. 그래서 응답을 주셔요. 그러니 오늘 우리 예수님이 힘주어 강조하죠. 반복해서 알려주시요. 강청 기도자가 되어야 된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엘리야가 생각나세요. 갈멜산에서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그동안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문이 닫혀져 있었는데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는데 그 성경에 보면 어떻게 표현되냐면 갈멜산에서 이 엘리야가 양 무릎 사이에 머리를 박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양 무릎 사이에 머리를 박고 언제까지 기도해서 비를 주실 때까지. 강청 기도자의 모습입니다. 간절하죠? 그리고 응답 주실 때까지 매달리는 거예요. 모세가 생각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여서 이제 저주를 받아야 될 그러한 백성들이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지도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죠. 강청하지요. 용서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구하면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 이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지 않는다면 저의 이름까지도 그 생명책에서 지워주세요. 아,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목숨 걸고 부르짖는 강청 기도자 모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청 기도자. 이 모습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셨겠습니까? 네, 우리 모두는 강청 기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기왕 기도하는 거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 이렇게 응답 주실 때까지 매달리는 적극적인 기도, 끈질긴 기도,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기도, 그런 기도를 하는 강청 기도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이렇게 하라 잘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가르침을 나 자신의 삶에 잘 적용하고 내가 이렇게 올바른 기도를 하고 있는지, 내가 이렇게 강청 기도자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내 삶에 잘 적용하고 이 말씀을 살아내는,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 땅에서 기도의 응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실력 있는 믿음의 용사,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